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웅맨입니다. 혹시 허리 한쪽만 유독 뻐근하거나 골반 뒤쪽이 아프신 경우가 있으신가요? 그럴 땐 허리네모근, 이 근육이 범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근육을 진짜 제대로 풀어서 허리 통증을 줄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허리 네모근은 허리 뒤쪽 마지막 갈비뼈, 그리고 허리뼈 옆, 그리고 골반 위쪽 능선에 붙어 있어요. 몸을 옆으로 굽히거나 한쪽 골반을 들어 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이 근육이 짧거나 긴장도가 높으면 허리 주변 및 엉덩이, 그리고 사타구니 쪽까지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래 앉아있는 직장인, 운전을 오래 하시는 분들, 짝다리가 습관인 분들일수록 근육이 짧거나 긴장도가 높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옆으로 누워서 스트레칭을 할 건데요. 지금 요 그림에서 이렇게 왼쪽을 바닥에 두고 옆으로 누운 자세라고 생각을 하시고, 허리 네모근은 이렇게 갈비뼈, 허리뼈, 골반 능선 여기에 따라서 붙어 있기 때문에 몸통을 고정하고 다리를 내려서 우리는 스트레칭을 할 겁니다. 오른쪽 허리 네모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침대나 테이블에 왼쪽으로 누워주세요. 그리고 엉덩이가 침대 끝에 살짝 떨어질 정도로 침대 끝까지 이동합니다. 그리고 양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구부립니다. 척추는 위에서 봤을 때 일자를 유지해 주세요. 뒤에서 보면은 이런 자세가 되고 엉덩이가 침대 끝까지 와 있는 상태입니다. 오른쪽 다리를 쭉 펴서 침대 밖으로 내려줍니다. 이때 몸통이랑 다리가 일자가 돼야 됩니다. 바로 눕듯이 배꼽이 천장을 보게 이렇게 돌아가면 안 됩니다. 자세를 완성됐다면 숨을 들이마시고 후 뱉으면서 힘을 쫙 빼주세요. 이때 옆구리, 그리고 허리 뒤쪽, 그리고 골반 옆쪽 당기는 느낌이 생기면 잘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허벅지 근육이 짧을 경우에는 이 무릎에 통증이 있으실 수 있어요. 이럴 땐 무릎을 살짝 구부려 보세요. 그리고 만약 말초화가 느껴진다면 처음부터 자세를 다시 잡고 해보시고, 그래도 말초화가 생기면 중지하세요.
동작은 십 초에서 십오 초 이상 유지하시고 다섯 번 이상 반복해주세요. 많이 해주실수록 좋은데 제 경험상 까먹고 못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발 주무시기 전에 한 번이라도 해주세요. 그리고 스트레칭 시에는 몸의 힘을 잘 빼주셔야 됩니다. 우리의 목적은 근육 이완이기 때문에 자세를 잡고 힘을 잘 빼주셔야 돼요. 만약 누군가 도와줄 사람이 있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해드린 것처럼 골반을 다리 쪽으로 이렇게 당겨주시거나 아니면 이 다리를 밑으로 쭉 눌러주세요. 그리고 만약에 이 자세가 이제 익숙하다면 수건을 돌돌 말아서 여기 옆구리, 옆구리에 넣어주세요. 지금 여기가 골반 엉덩이가 될 거고요. 여기가 허리가 될 거고 갈비뼈가 될 겁니다. 요 사이 공간에 동그랗게 수건을 말아서 넣어주시면 오른쪽 허리 네모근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 전에 영상에서 설명했듯이 지금 우리가 느끼고자 하는 통증은 근육이 늘어나며 생기는 좋은 통증입니다. 끝범위에서 늘리고자 하는 부위가 아프고 원위치로 돌아오면 통증이 사라져야 합니다. 오랜만에 스트레칭을 하신 경우에 하루 이틀 정도 근육통이 있을 수 있는데 이, 이럴 땐 강도를 약하게 하여 다시 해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열 번씩 아침, 점심, 저녁으로 했다면 다섯 번씩 아침, 점심, 저녁으로 줄여서 해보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 통증이 사 일 이상 지속이 되면 근육이 과도한 자극으로 인한 손상 가능성이 있어요. 그럴 땐 휴식과 평가가 필요합니다. 충분히 쉬어주시고 염증성 통증 양상이 있는지 스스로 점검을 해주세요. 그리고 말초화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중지하시고 중심화되는 동작을 찾아주세요. 관련 영상 링크를 걸어둘 테니 참고해주세요. 허리 네모근 스트레칭은 허리 한쪽 통증, 골반 불균형을 개선하는데 효과적이에요. 잠자기 전에 누우신 김에 꼭 해주세요. 그리고 어느 근육이 늘어나고 있는지를 생각하면서 해주셔야 효과적입니다. 전에 영상인 장요근 스트레칭과 함께 세트로 해주시면 허리 통증에 더욱 도움이 됩니다. 누우신 김에 루틴으로 장요근, 그 다음에 허리 네모근 모두 스트레칭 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